아무쪼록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, 지금은 여러분 절대 사고 나면 안 됩니다. 지금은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. 여러분 이번에 육군사관학교나 그 졸업식 광경을 보니까 부모 없는 애들 졸업식 같아요. 언론에도 그렇고 대통령도 가지 않고 하니까 군 통수권자가 없는 군의 졸업식의 모습, 참 쓸쓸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담임목사가 없는 교회의 모습 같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절대 우리나라도 이런 환경이지만 잘 극복하면 세계적인 나라가 됩니다. 아멘! 강하십시오. 아니라고 할 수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오늘 나는 여러분들에게 참 고마움을 느껴요.